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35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 오늘 다룰 질환은 폼페병입니다. 음식을 먹어서 간에 글리코겐이 저장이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필요할 때 다시 꺼내서 재활용할 필요한 그 효소 중에 알파 글루코시데이스, 포도당을 다시 이제 재생해서 쓸 수 있는 그 효소가 없어서 글리코겐이 근육에 축적이 되기만 하고, 축적된 글리코겐이 세포에 손상을 입혀갖고 그래서 이제 근육에 힘이 없는 특징적인 병이죠. 선천성 대사질환의 이제 하나하면서 당원병 중에 유일하게 리소솜 축적 질환이 제2형 폼페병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발생 빈도가 보통 4만 명 중에 이제 하나로 많이 알려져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5만 명 중에 하나, 우리나라도 이제 예외는 아닌 질환이죠. 유전 대사 질환이니까 엄마하고 아빠한테 이제 유전자를 하나씩 받는데, 그 유전자를 엄마하고 아빠는 유전자를 갖고는 있지만 본인은 이제 증세가 안 나타나서 모르고 있다가 이제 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나쁜 유전자를 받았을 경우에 애기한테 이제 증세로 표현이 되죠. 태어나서는 정상이에요. 이제 글리코겐이 점점 축적되면서 이제 증세가 나타나는데, 1세 이전에 나타나는 걸 이제 영아형, 그다음에 이제 1세 이후에 나타나는 거를 유아형, 그다음에 뒤늦게 이제 어른이 돼서 나타나는 경우는 이제 성인형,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합니다. 영아 때 나타나는 거는 심장뿐만 아니고 이제 심장 근육, 이게 이제 가장 이제 뚜렷하게 나타나고, 그다음에 이제 골격근 이제 이런 데 이제 같이 나타나고, 이런 병 때문에 태어나서 멀쩡하던 아이가 근육의 기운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 글리코겐이 이제 근육에 쌓이면서 겉으로 보기는 이렇게 근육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근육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이 효소가 이제 얼마나 있는가에 따라서 잔여 효소가 없을수록 조기에 증세가 나타나고, 심할 경우는 이제 심장이 제대로 뜨지도 못하고, 그다음에 전도 장애도 있고, 그다음에 심장이 이제 막 굉장히 커지고 비후되죠. 아이가 이제 골격 근육이 있어야지 이제 숨을 쉴 텐데 호흡을 잘 못해요. 인공호흡기를 이제 사용을 해서 이제 호흡을 하게 하고 산소 이제 공급하면서, 이미 근육이 다 죽은 다음에는 무슨 치료를 해도 의미가 없어요. 태어나서 요즘은 이제 신생아 스크리닝 검사를 해서 아예 초기에 마이오자임이라고 이제 그 효소를 주면 아이가 거의 정상으로 자랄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제1형이 그렇죠. 2형, 3형은 심장에 안 와요. 골격 근육에 오고 근육이 일단 힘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 근육 질환처럼 가워 사인이라고 그래갖고 금방 벌떡 못 일어나고 무릎을 짚고 서서 일어나는. 이 병의 특징이 이제 근육에 이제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보통 그 CPK라고 그러는데 근육 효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두 번째는 이제 아이가 식은땀 굉장히 많이 흘리고 이렇게 피부가 두터워졌다, 그런 것이 영아형의 특징이고, 보통 이제 어른 돼서 나타나는 거는 그냥 일반 다른 근육 질환하고 비슷하게 걷지 못하고 휠체어를 이제 사용해야 되는 이제 그런 질환이죠. 혈액 검사에서 특히 건조 혈액 여지에서 직접 효소를 이제 측정해서 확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말초 혈액에서 백혈구를 추출해서 이제 효소를 측정하거나 아니면 섬유 아세포, 피부를 이제 생검을 해서 그거를 키운 다음에 거기서 이제 효소 검사를 측정할 수 있죠. 이 질환은 이제 특히 대만에서는 신생아 때 신생아 스크리닝 검사를 시행해요. 닥터 첸 때문에 아마 가장 많이 하는데, 신생아 스크리닝 검사로 시행해서 이렇게 치료하니까 합병증을 아예 막아서 아이가 정상으로 자랄 수 있다 이제 하는 것이 밝혀진 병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 신생아 스크리닝 검사로 국가에서 뭐 이렇게 지원해주는 그런 거는 아니죠. 신생아 때 이런 검사를, 효소 검사를 직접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할 수는 있죠. 이런 병은 이제 일단은 조기 진단이 이제 가장 중요하고, 심장의 근육이 변성이 오기 전에 효소가 들어가야 의미가 있는 거죠. 이제 치료는 마이오자임이라고 그 효소를 이제 투여를 해서 이제 치료하면은 조기에 치료할 경우는 이제 빨리 예후도 좋은데, 문제는 이제 비용이 상당히 이제 비싸다는 거. 언제까지 치료하면 완치가 된다는 이런 것이 아니고 효소를 끝없이 이 효소 치료를 받아야 되는 이런 문제점이 있죠. 지금 현재는 다행히 이제 국가 지원이 되고 있어요.
그 병이라고 했을 경우 부모님들은 병이 아닌 경우가 더 많고 일시적인 경우가 더 많으니까 반복 검사하시고 당황하지 말고 빨리 가까운 소아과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침착하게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다룬 이 질병에 대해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